위급하고 위중한 사안이야, 네 기사가?
국제 기준에 비해 우리나라 미세먼지 규제 규정이 약하고 그래서 국민 건강을 위협하니까.
환경부에선 뭐라는데? 기준 강화한대? 중국은 미세먼지의 유해성과 책임에 통감한대? 그래서 정부는 중국과의 국경선에 먼지 못 날라오게 방어선이라도 치겠대?
현상을 보도하고 문제의 중요성을 알리는 것도 기자의 역할이라고 생각하는데요.
현상으로 이슈만 촉발하고 대안 없이 문제 제기만 하는 뉴스. 불안한 심리만 자극하는 뉴스. 내 시간엔 못 나간다 그랬지? 창문만 열어봐도 할 걸 뉴스랍시고 들고 와 사전회의도 없이 네 멋대로 끼워넣어? 그래서 뭐? 무슨 얘기를 하겠다는 건데? 미세먼지 심각하니까 성능 좋은 마스크나 쓰고 다녀라. 그거야? 옹 팀장, 이따위로 할 거면 네 마음대로 해봐 어디. 그렇게 이 자리에 앉고 싶으면 앉아보든가.
아우 진짜 저게 씨. 아우. 사장님. 아우 씨.
아, 고앵커. 뭐해 여기서? 뉴스 시간 다 됐는데.
지금 결정하세요.
뭘?
몰라서 물으시는 거예요?
야, 뭐야! 이게 뭐한 짓이야. 들어가 빨리. 방송 7분 전이야.
결정 안 하실 거예요? 그럼 그냥 한지원 저 자리에 앉히세요. 지금 당장 그 자리 비워드릴 테니까.
야, 너 방송사고 나면 네가 책임지냐?
사표 쓰면 되는 거지?
어느 쪽이야? 태국이야? 한지원이야?
하나를 가지면 하나는 양보하라면서요. 어느 쪽이든 하나는 국장님이 양보하세요.
5분 전입니다.
아우 진짜 미치겠다. 아우 씨.
태국은 취소 못해! 사장님 결정이라고 했잖아!
너 이러다 충준이 모가지 다 날아간다.
어!
4분 전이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네 말 알겠으니까 일단 들어가서 얘기하자고. 어?
살면서 이런 막다른 곳에 몇 번이나 부딪혀봤다. 더 이상 앞으로 나갈 수도 없고 물러설 수도 없는 상황.
저 3분 전이요. 저 전 CM 들어가요 지금.
야, 고혜란, 너 진짜.
그런 상황에서 나는 단 한 번도 도망치거나 피해본 적이 없다. 무조건 정면 돌파. 내가 부서지든가 네가 부서지든가.
홍 팀장,
예.
대전으로 내려보내지. 한지원이.
예?
내일 아침 발령장 내.
국장님.
그렇게 하자고. 그렇게 해! 오늘 우리 마누라 생일인데 더 늦으면 나 이혼당한다, 너처럼. 응? 방송사고 나면 두 사람 모가지니까 그렇게들 알고.
아니, 갑자기 왜? 야, 너 진짜.
선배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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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배님.
그리고 나는 한 번도 진 적이 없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9의 고혜란입니다. 북한이 오늘 새벽 중거리 탄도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일본 열도를 가로질러서 쐈다는 점에서 우리는 물론 국제사회에